이 시대 최고의 가요작가 정의송 패밀리 콘서트. 2018년 12월 15일 토요일 오후 2시부터 충남도청 문예회관에서 펼쳐지는 이번 콘서트는 수많은 히트곡으로 대중들에게 즐거움을 선사한 이 시대 최고의 가요작가 정의송과 그의 제자들이 펼치는 음악의 진수를 느낄 수 있습니다. 이 시대 최고의 가요작가 정의송, 소명, 김중배, 정은실, 강현순, 김정선, 김보천, 하바울, 한일선, 민효, 박금신, 박준, 김세림, 최하나, 송향란, 안의현, 이세미, 안가희, 이동하, 이태현, 유진, 강성호, 차오름, 전여진, 정여원, 정희성, 하유리, 최주희, 최은경, 하규, 하이런, 홍경찬이 함께하는 정의송 패밀리 콘서트에 시청자 여러분의 많은 참여와 관심 부탁드립니다.